본 영상은 JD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며 반드시 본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현 차트는 주봉상 2년 만에 envelope 상승 전환한 종목 엠젠솔루션입니다. 엠젠은 주봉상 매물대 돌파 후 올려주는 모습으로 보이며 전고점 부분에서 많은 거래량도 나온 모습입니다. 시그널은 주봉상 아직까진 중립이나 일봉상은 매수입니다. 현 시점 1차 매수 후 2차 매수값은 1,435원이며 전저점 이탈 시 손절값은 1,297원입니다. 매수 후 목표값은 4,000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145% 예상되며 보유 기간은 6개월 이상 중장기 보유 종목입니다.